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구월 십이일 목요일 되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원효대사께서 창건하신 오호사 어, 원효암에 올라와 있습니다. 오호사에서 육백 고지 정도 올라오면 원효암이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원효대사께서 어, 창건하신 그런 곳이고요. 오호사는 자장율사, 어, 의상대사, 그죠? 원효대사, 혜공 뭐 이런 분들이 다 머문 그런 도를 닦고 공부를 하신 그런 곳에 유명합니다. 원래는 어, 항산사라고 했는데 어, 고기를 두 마리 혜공 스님하고 어, 원효대사께서 고기를 두 마리 어, 자시고 어, 이렇게 볼일 봤는데 그 물고기가 두 마리 나왔다, 뭐 이렇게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호사다 뭐 이렇게 예, 뭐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여기는 아주 어, 이 포항 지역에서는 성지 중에 성지고요. 그래서 어, 원효대사께서 창건했다 해서 더욱더 또 많이 알려진 그런 곳입니다. 아, 그래서 어, 바로 어, 목요일에 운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연휴도 다가옵니다. 그래서 기묘일입니다. 그죠? 기묘일은 바로 우리가 누른 토끼가 나타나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쥐띠는 약간의 형살이 있습니다. 형살이 있으니까 십이 구설. 원래 또 가족 간에 만나서 늘 뭐 웃고 꽃이 피는 집도 있는데 가족만 만나면 또 싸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오랜만에 만나서, 물론 가족은 감정이 있어서 그렇겠지만, 예, 그죠? 가족만 만나면 어른어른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꽃이 요즘은 또 재산 분쟁, 그죠? 이권 이런 게 참 많죠. 어, 부모가 재산을 너무 많이 물려줘도 탈, 그죠? 너무 작, 작게 물려줘도 탈. 그래서 다자무자라는 것 같습니다. 자, 소띠는 무-, 무방한 운이죠. 그래서 오늘은 예, 어, 만사 형통입니다. 명예 올라가는 그런 운이고요. 동호회 회장 뭐 이런 거죠. 감투 쓰는 날입니다. 진급, 승진, 임용 여러 가지 좋은 이렇게 당선되는 그런 운이고요. 자격증 시험 이런 것도 다 상당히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범띠는 친구가 생기고 동료가 생기는 그런 운이죠. 그래서 오늘 새로운 이웃이 생기는 그런 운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또 저기 차박이나 여행을 같이 갈 수 있는 친구가 생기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토끼띠는 토끼날을 맞으면, 그죠? 친구도 생기고, 그죠? 동료도 생기겠지만 또 부탁하는 사람, 권유회유 이런 것도, 어, 정보라고 가져오는 사람이 있는데 뭐 다단계 이런 게 있습니다. 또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아, 용띠는 무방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이 두둑하고요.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아, 이거는 오호사에서 경북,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호사에서 한 육백 미터 정도 어, 저 산, 어, 중턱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계속 첫 번부터 끝까지 오르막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오늘 팔봉스님 여기까지 맨발로 와셨는데, 어, 주지스님께서 아이고 맨발로 와서 너무 반갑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어, 주지스님도 맨발의 또 효과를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수많은 노승들이, 예, 고승들이 지나간 그런 사찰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뱀띠는 오늘 역마살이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오늘 새로운 만남, 그죠? 이런 것이 있습니다. 친구, 그죠? 저기 해외여행, 차박, 그죠? 크루즈 여행 떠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즘은 또 추, 추석 명절, 설 명절에 저기 여행 가시는 분 참 많더라고요. 차례는 간단하게 뭐 납골당이나, 예, 또 저 묘지에 잔재 참배하고 바로 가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어, 저희 자제들도 가는가 봅니다. 예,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죠? 자, 말띠도 오늘 좋은 사람들을 만나겠습니다. 청춘 남자를 만나는 그런 운이고요. 새로운 만남, 그죠? 아주 예쁜 사람, 멋있는 상남자가 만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양띠는 오늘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 건강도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저기 사업도 자연, 자장업, 그 자영업도 금전운도 건강운도 연애운도 모든 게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 띠는 원진살이 들어오죠. 토끼 궁대도 빨갛고, 그죠? 아, 그렇습니다. 원숭이, 어, 토끼 눈도 빨갛고 원숭이 궁대도 빨갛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원숭이 띠는 토끼띠를 조심하시고 토끼띠는 원숭이띠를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습니다. 자, 닭띠는 오늘 약간의 중살이 있죠. 시비 구설, 그죠? 보십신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 어, 좀 가다가 고속도로 좀 쉬었다 가고 이렇게, 그죠? 너무 달리지 마시고요. 무리하게 가다 보면 무리하게 저기 저승으로 가는 수가 있죠. 그래서 천천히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개띠는 좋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수술도 사업도 건강도 모든 일이, 예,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제 사찰에 오시면 이 바위 이런 것도 맨발로 걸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바위도 자연과 흙하고 같이 붙어 있어서 자연도 치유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의싱의 효과입니다. 그래서 관절염, 디스크 뭐 이런 거 있죠. 아주 탁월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삼성각입니다. 원야암의 삼성각이 되겠습니다. 자, 개띠 오늘 상당히 좋은 날이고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어, 그리고 돼지띠는 오늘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돼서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날은 금전도 건강도 제조업도 자영업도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또 멋진 목요일 되시고요. 이제 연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죠? 또 이제는 연휴를 보낼 준비들 하고 장차 또 저기 제사 장보러 많이들 가시겠네요. 그래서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또 멋진 목요일 되시고요. 다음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예, 오사 원효암, 원효암입니다. 예, 원효 대사가 창건한 암자에서 올려드렸습니다.